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오늘은 포스코 그룹의 이 스마트 팩토리 기업, 자, 포스코디엑스 알아볼 건데요. 자, 금일 포스코 그룹이 장 초반과 다르게 힘이 빠지면서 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포스코 그룹뿐만 아니라 뭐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든 에코프로 비엠이든 이 금양이 됐든 이차전지 관련주들 전부 하락 중에 있어요. 자, 오늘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뭐 얘네들 자, 전부 다 상승 흐름 보여줬었는데, 자, 점심장 지나면서 상승분 다 반납하죠. 자, 칠월 이십육일, 자, 이날에도 이런 모습이 있었어요. 폭등을 보여주다가 갑자기 급락하고 뭐 다시 상승하고 등락폭이 엄청 심했었죠. 다음날 역시 급락 나왔었고요. 이번에도 자, 이때와 비슷한 상황이다 보니까 자, 이때 악몽 떠올랐던 투자자들이 이탈하면서 상승분을 반납했던 거예요. 자, 금일에도. 저는 하지만 이 포스코 디엑스가 여기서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 조정이 나온다 한들 미래에는 현재의 주가 자, 훨씬 뛰어넘어 줄 거라 확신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 포스코 그룹에서 발표를 했었죠. 자, 포스코 그룹에서 이천삼십 년, 자, 이천삼십 년까지 최고의 이차전지 기업으로 만들 거다. 그리고 애초에 이 포스코 그룹 같은 대형 기업에 투자하신 분들은 이 단기, 자, 단기적으로 짧게 수익 봐야겠다 생각하신 분들보다는 이 장기 투자, 어, 장기 투자, 자, 가치 투자하시려고 매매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지금 나오고 있는 등락폭에 흔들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 해서 이 주가가 바닥을 기어가다가 자, 이천삼십 년에 갑자기 급등할 거란 뜻은 아니죠. 자, 지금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지속 성장을 할 거라는 거예요. 자, 그 결실이 이천삼십 년, 자, 이천삼십 년에 맺어진다는 뜻이고요. 지속 성장할 거다 말씀드려도 자, 당분간은 너무 급격하게 급등이 나왔던 만큼 이 조정, 자, 조정은 불가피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평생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는 거 아시죠? 자, 하지만 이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자, 이번에 나올 수 있는 조정이 오히려 추후 큰 상승을 위한 발판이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구독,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최근 포스코 그룹 난리죠. 자, 포스코 그룹 누가 봐도 이 철강 관련 기업이었어요. 포스코 하면 이 제철, 자, 제철 철강부터 따라왔었죠. 자, 하지만 이제부터는 달라진 거 다들 아실 거예요. 바로 이 포스코 그룹이 자, 이차전지 기업으로 탈바꿈하기 시작했죠. 그러한 영향에 따라서 이 포스코 그룹이 일제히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어, 일단 제가 시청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힌트 하나 드리자면 이 포스코 그룹의 자, 이차전지 전환 사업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계열사는 당연히 본체인 포스코 홀딩스, 자, 지주사인 포스코 홀딩스, 어, 다음으로는 이차전지 사업을 영위 중인 포스코 퓨처엠, 자, 포스코퓨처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런 이차전지 사업 공장을 자동화시켜주는 포스코디엑스. 자, 이렇게 세 가지 기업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거예요. 물론 나머지 포스코 계열사들도 좋긴 하지만 포스코 이차전지에 투자할 거라면 이 세 기업, 자, 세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게 맞아요. 자, 개인적으로 이 포스코 엠텍, 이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비추천드리고 있고요. 일단 이 포스코 엠텍은 리튬 관련주가 아닌데 리튬 관련주로 엮여 있어요. 조금이라도 위험 요소가 있는 건 매매를 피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지금 포스코 그룹 잘 오르고 있으니까 이제 와서 좋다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겠죠. 자, 그동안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예전부터 이 영상 올려드릴 때부터 자, 포스코디엑스 이 만 오천 원이었어요. 이때 저는 만 오천 원대부터 추천드렸어요. 이때도 자, 이때 당시에도 차트 분석 통해서 이 cup and, 어, cup and handle 그림으로 주가는 무조건 상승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졌다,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드렸었고요. 그 이후에 주가는 자, 그 이후에 주가는 삼백 퍼센트, 자, 삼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조정, 자, 이 조정이 들어와서 자, 추천드렸을 때 대비해서 자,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권인 상황인데, 이렇게 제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전부 수익, 자, 수익 잘 챙겨가시고 있어요. 자, 앞으로도 좋은 종목 계속해서 분석 통해 올려드릴 테니까 자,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업으로 바쁘신 분들은 일일이 자, 영상 찾아보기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소통방, 자, 소통방 하나 개설해 놨는데요. 당연히 비용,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시청 중이신 모든 분들 참여 가능하시고, 보시다시피 이 종목 추천, 자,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 이 포스코 그룹 관련 이 뉴스, 자, 뉴스나 공시 올라올 때마다 제가 분석 통해서 자, 브리핑, 자, 브리핑 또한 매일매일 드리고 있어요. 자, 부담 갖지 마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이 소통, 자, 소통이라고만 남겨주시고 모두 참여하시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제는 이 포스코, 자, 포스코 디엑스가 어떤 기업인지는 대부분 아실 테니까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일단 가장 최근 공시, 자, 최근 공시부터 천천히 살펴보자면 바로 이 포스코디엑스 이 거래 정지, 자, 거래 정지에 대한 공시죠. 포스코 디엑스가 뭘 잘못해서 거래 정지 될 거다, 그런 게 아니라 단기간에 너무 급격하게 올랐다 보니까 이 투자의 주의, 자, 투자의 주의, 투자의 경고, 자, 투자 경고 딱지를 넘어서 이 거래 정지를 하루 동안 시킬 거, 어, 시킬 거라는 내용이에요. 자, 하지만 이것도 거래 정지를 시킨다, 확정적으로 시킨다는 건 아니고 여기 있는 조건, 자, 여기 있는 조건을 충족하면 거래 정지를 시킨다는 거죠. 휴대폰으로 보면 글씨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써드릴게요. 바로 이 정지 예고일, 자, 정지 예고일 팔월 일일, 자, 오늘이죠. 오늘의 종가가 자, 칠월 이십팔일, 오늘의 종가가 칠월 이십팔일 종가 대비해서 자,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이 투자 경고 지-, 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인 이 칠월 이십일일보다 높은 경우, 어, 팔월 이일, 바로 팔월 이일에 거래 정지가 된다고 하는데, 자, 칠월 이십팔일의 종가는 삼만 천 원, 자, 삼만 천 원입니다. 여기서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가격은 사만 삼천사백 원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인 이 칠월 이십일일의 종가는 삼만 천이백오십 원이었고요. 일단 이 칠월 이십일일의 종가는 이미 넘었어요. 넘었기 때문에 이 거래 정지 요건에 부합하지만, 자, 첫 번째 조건인 자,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가격 이만, 이 사만 삼천사백 원을 못 넘겼죠. 이 거래 정지 피해 간 거예요. 뭐 거래 정지 피해 가려고 일부러 안 올렸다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자, 그렇다고 하기엔 이 포스코, 자, 포스코 그룹, 그리고 이 에코프로 그룹, 그리고 금양 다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만약에 진짜 이 거래 정지, 자, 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해서 이런 하락이 나온 거라면 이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가 얘네들을 전부 끌, 어, 끌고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어찌 됐든 일단 거래 정지는 피해가게 된 거고, 뭐 이후에 상승 계속 나온다면 당연히 다시, 자, 다시 거래 정지 공시 나오고 이 투자 위험 딱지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자, 투자 경고, 지금 포스코 디엑스에 딱지가 붙어있는 자, 투자 경고 해제 판단 일자가 이 칠월 이십사일, 자, 칠월 이십사일부터 십 거래일이 되는 이 팔월 사일 금요일까지인데, 자, 투자 경고 해제 요건은 뭐 칠월 이십팔일, 자, 칠월 이십팔일과 칠월 십사일의 종가 대비해서 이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뭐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어, 이게 나오지 않아야 하고 뭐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이것까지 뭐 자세하게 들으시면 좀 복-, 어, 복잡하실 수도 있으실 테니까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자, 오늘부터, 어, 오늘 뭐 장 끝났으니까 내일부터 이 팔월 사일까지 급등이 나오면 투자 경고 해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뜻은 이 팔월 사일 전까지는 상승이 나오더라도 엄청난 상승은 나오기 힘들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당연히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소통방, 자, 소통방에 참여하시면 이 투자 경고, 자, 투자 경고나 뭐 거래 정지, 자, 거래 정지 같은 것들 나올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자, 화면에, 어, 화면에 있는 제 번호로 뭐 숫자 일 번이나 소통, 자, 남겨서 꼭 참여하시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이번 연도, 자, 이번 연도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뭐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 이 섹터가 왜 오를 건지 당연히 설명드릴 거고요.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분들께 제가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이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종목들이에요. 큰 상승 가능한 이 숨겨놓은 종목들, 자, 종목명이랑 매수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냥 이 숫자 일, 자, 숫자 일 번만 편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일단 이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가 뭐였죠?
어, 바로 이 차 전지. 자, 이 차 전지였어요. 에코프로나 이 에코프로 비엠만 봐도 주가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 하지만 이 아무리 강한 섹터라고 해도 수급이 영원하지 못해요. 어, 모든 뉴스에서 말하고 있죠. 이 차 전지에, 어, 이 차 전지의 뒤를 이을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라. 자, 이번 달은 이 보시다시피 세계적인 경제지표 부진, 어, 그리고 물가, 어, 물가 상승 압력 등의 영향을 받는 데다가 이 달러 채권 금리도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쉬어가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쉬어가는 타이밍이 장인데, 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에, 이 시기를 변곡점으로 삼아서 이 차세대 주도주, 자, 주도주를 발굴하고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주춤할 때, 어, 이럴 때일수록 에코프로나 뭐 금양, 모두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저점에서 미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모두가 살 때 사면은 그땐 늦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 일단 저는 이 에이아이, 어, 그리고 반도체, 마지막으로 이 폐배터리, 이렇게 세 가지가 이 주식시장을 다시 한번 이끌어 갈 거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 근거 없는 제 생각이 아니고 이유가 있는 판단이라는 거예요. 자, 빠르게 하나씩 설명드리면, 자, 일단 에이아이, 뭐 챗 지피티나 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뭐 에이아이 기저귀부터 에이아이 챗봇, 뭐 에이아이 플랫폼을 활용한 신약 후보 물질 도출, 여러 세계에서 이 에이아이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에이아이 테마가 엄청난 수급을 받았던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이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국내 에이아이 기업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그만큼 수혜를 받을 종목을 추려내기가 쉽다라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반도체. 뭐 언제적, 이건 언제적 반도체냐? 삼성전자 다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바로 반도체와 외인들. 자, 반도체와 외인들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지금 반도체 부진한 건 사실이에요. 뭐 그런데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나라 대표 주식은, 어, 삼성전자죠. 어, 이 반도체가 과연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끝날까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는 거죠. 어, 최근까지 이 반도체, 이 반도체가 부진했던 게, 어, 수급이 이차전지 쪽으로 몰리기도 했었고, 미국의 중국 규제, 자, 다 알고 계시죠? 미국이 중국 규제로 실적 등의 타격이 있었지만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회복기에 들어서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고, 중국 반도체 장비 반입 금지나 뭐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독소 조항, 아니면 뭐 일본의 화이트 리스크에서 이 한국 배제, 이러한 큰 갈등이 정상회담, 자, 이 정상회담 등을 계기로 서서히 해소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보고도 이 반도체는 끝났다, 과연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이 반도체야말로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장기 투자, 바로 장기 투자와 최고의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섹터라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바로 이 차 전지인데요. 자, 이 차 전지에서 이동할 주도주, 자, 주도주를 찾으라면서 왜 다시 이 차 전지를 말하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건 바로 이 폐배터리입니다. 자, 지금 이 미국, 자, 미국이나 유럽, 어, 그리고 이 국내에서 공통으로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폐배터리예요. 얘네가 왜 그렇게 폐배터리에 관심을 갖고 있냐? 기사에서도 대놓고 나와 있죠. 이 돈 되는 폐배터리, 자, 이 사업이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기업에게 돈이 되면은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돈이 되는 거고요. 이 전기차도 당연히 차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폐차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성장했죠? 이 전기차 시장은 가면 갈수록 내연기관차보다 커갈 수밖에 없고, 결국 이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전 세계의 폐배터리 시장이 이천삼십 년도, 자, 이천삼십 년도 칠십조 원에서 이천사십 년도까지 이백삼십조 원, 어, 무려 이백삼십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는 데다가 이 전 세계 전기차 폐차 대수는 일 세대, 자, 바로 일 세대 전기차가 폐차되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오십육만 대에서 이천사십 년까지 사천이백이십칠만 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고 진짜 블루오션이라는 거죠. 자, 특히나 이 배터리 원료, 이 배터리 원료가 하나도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이 원료를 확보할 수 있어서 이 폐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어떤 기업이든 간에 탐낼 수밖에 없고, 한 번도 이 고평가, 자, 고평가를 받지 않은 바로 저평가되어 있는 엄청난 섹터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꼭 이천이십삼 년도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주도주, 이 에이아이, 반도체, 폐배터리에 대해서 왜 새로운 주도주가 될 것이고 매수해야 되는지 설명드렸는데, 또 여기서 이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어, 제가 이 큰 종목들만 추려놓긴 했는데 이걸 제외하고도 무수히 많다는 거죠. 이 많은 종목 중에서도 이 회사의 재무, 그리고 이 미래성, 자, 미래성과 사업성 등을 파악하고 성장 기대값이 가장 높은, 자, 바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게 에코프로, 금양 같은 기업을 찾는 방법이겠죠. 자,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가려놓은 종목들이, 자, 이런 가려놓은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제가 판단해낸 그런 종목들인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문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어, 당연히 제가 가려놓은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종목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왜 대장주로 갈 것인지, 왜 많이 오를 것인지에 대해서 이 근거, 이 근거에 대해서도 다 설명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만 편하게 연락 남겨주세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포스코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가 상승할 수 있던 이유는 당연히 이 포스코 그룹, 자, 포스코 그룹의 이차전지 사업으로의 전환, 자, 이런 영향을 받은 것도 있지만 이 실적, 자, 실적 상승의 요인이 굉장히 크죠. 실적이 어떻게 나왔길래 주가가 이렇게 오를 수 있던 건가? 자, 빠르게 보자면 마찬가지로 휴대폰으로 보면 잘 안 보여서 제가 직접 써드릴게요. 자, 이십삼 년도, 자, 이십삼 년도 이 분기 이번 실적 매출액, 자, 매출액 같은 경우 삼천육백억, 자, 영업이익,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삼백사십억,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억 나왔어요. 자, 각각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십오 퍼센트, 자, 오십오 퍼센트, 백삼십칠 퍼센트, 자, 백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죠. 물론 이 매출액 같은 경우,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 일 분기, 자, 일 분기에 비해서 이 삼백칠십억 정도가 감소한 매출이긴 하지만, 어, 시기적인, 어, 시기적인 부분 때문에 그랬던 거고, 전년과 비교했을 때는 큰 폭으로 증가했다는 거예요. 어찌됐든 이 수치를 다 떠나서 포스코 디엑스의 실적, 자, 실적이 결국은 크게 증가했다는 거, 어, 증가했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 실적이 상승하면 이 주가, 자, 주가의 상승은 당연히 뒤따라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상반기, 자, 상반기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이 주가의 상승에 힘을 더했다는 건 이제 확실시 된 거고, 그렇다면 이 삼 분기, 뭐 사 분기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지금 시장에서 내다보고 있는 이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의 삼 분기 매출은 이 사천억, 자, 사천억이 넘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 당연히 전년 동기 대비해서 높은 금액이죠. 자, 이 삼 분기에도 실적 발표 시기에 맞춰서 충분히 이 주가의 상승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는 이 삼 분기쯤에는 뒤에서 설명드릴 거긴 한데, 이 코스피, 자, 코스피로 이전 상장이 끝났을 수도 있을 상황이라 주가는 탄력을 받고 날아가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포스코 디엑스 실적, 자, 보시다시피 실적 당연히 엄청나게 좋죠. 자, 하지만 이 실적이 어떻게, 자, 어떻게 나온 거냐? 바로 이 포스코, 이 포스코 그룹이 본업이었던 철강, 자, 철강 사업에서 바로 이차전지, 이 이차전지 저-, 어, 이차전지 사업으로 전환을 하면서 미래 소재 분야로 사업을 확대하고 있는데, 자, 이러한 과정에서 공장 자동화, 자, 공장 자동화를 위해, 자, 공장에 로봇이 들어가죠. 그걸 스마트 팩토리, 자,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 이 포스코 디엑스가 영위하는 사업이 바로 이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사업인 거예요. 그래, 그러면 좋은 거 아니냐 하실 텐데 당연히 좋은 거죠. 호재예요. 자, 이차전지 사업에 이 자동화 공장, 자, 스마트 팩토리 짓고 이 로, 어, 로봇 관련주로 엮이고 주가가 성장하면 좋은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런 흑자 전환, 자, 이런 흑자 전환의 실적 상승이 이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만의 힘으로 이루어낸 성과보다는 포스코 그룹에서 추진하는 대규모 신규 투자의 수혜를 받은 것도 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내부 거래. 자, 내부 거래 비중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포스코 디엑스의 지난해 사 분기, 자, 지난해 사 분기에 포스코 디엑스의 매출액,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 사천사백억, 자, 사천사백억 원으로 엄청나게 증가했지만 이 중에서 주요 계열사 간 거래 내역이 삼천육백억 원에 달해요. 자, 매출에서 이 내부 거래, 자, 내부 거래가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자, 팔십삼 퍼센트나 되는 거죠. 지금 나온 매출 증가가 다양한 기업들과의 거래를 통해 나온 게 아니라 바로 이 내부 거래, 자, 내부 거래를 통해 증가했다는 건데, 동종업계와 비교해봐도, 자, 동종업계와 비교해봐도 내부 거래 비중이 동종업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자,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높은 수준인 거예요. 높은 내부 거래 비중은 당연히 안정성, 자, 투자에 대한 안정성은 줄어들고 이 리스크는 커진다는 뜻이죠. 자, 포스코 그룹 없이는 이 포스코 디엑스 매출 크게 못 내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단기간에 급등했다는, 자, 주가가 급등했다는 부담감과 주가를 끌어내리는 이 공매도, 자, 공매도가 주가의 상승을 막는 요인이 될 거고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가 상승할 수 있는 요인 바로 이 포스코, 자, 포스코 그룹의 이차전지, 자, 이차전지 사업으로 인한 최대 수혜주, 이 산업용 로봇, 자, 스마트 팩토리로 인한 사업성 부각, 자, 이 코스피, 자, 코스피의 이전 상장으로 인한 이 패시브 자금, 자, 패시브 자금 유입 정도가 이 포스코 디엑스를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 정도고, 하락할 수 있는 요인, 자, 하락할 수 있는 요인으로는 이 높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 내부 거래, 자, 내부 거래 의존도가 굉장히 심하다는 거. 자, 그동안 관심을 못 받다가, 자, 그동안 관심을 못 받다가, 어, 단기간에, 자, 단기간에 급등을 보여줬던 만큼 지지대 없이 무너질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가를 끌어내, 어, 끌어내리는 집단, 이 공매도, 자, 공매도의 힘이 있다는 거. 자, 이렇게가 포스코 디엑스의 하락을 주도할 수 있는 요인이 되겠죠. 제가 이 상승 요인, 자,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 자, 말씀드린 것만 집중해서 기억하셔도 저 관련 뉴스, 자, 관련된 뉴스 나올 때마다 이 매수해야 될지, 자, 매도해야 될지 타점 잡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다음으로는 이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 이전 상장설, 자, 이전 상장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현재 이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는 이 코스닥, 자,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에요. 물론 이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주식에 대해 빠삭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자, 주린이 분들도 많을 테니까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국내 주식시장은 이 코스닥과 코스피, 자, 코스닥과 코스피로 분류되어 있어요. 물론 그 안에서 뭐 선물시장, 현물시장, 뭐 이티에프 여러 가지가 있고, 뭐 비상장으로 가면 코넥스까지 있지만 그냥 가장, 어, 간단하게만 이 코스피와 코스닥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중에서 이 코스피는 간단하게 이 대형 기업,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대형 기업. 자, 코스닥은 이 중소기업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물론 이 코스피라 해서 좋고 코스닥이라 해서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코스닥에도 대형 기업들 많고 어, 저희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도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죠. 어찌됐든 이 본론으로 넘어와서 현재 이 포스코 디엑스는 이 코스닥, 자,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포스코 디엑스가 대형주로 인정을 받고 바로 이 코스닥에서 이 코스피로 넘어갈 수 있다는 내용이에요. 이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 올해에 자, 포스코 아이씨티에서 이 포스코 디엑스로 사명을 바꾸고 이 스마트 팩토리, 자, 스마트 팩토리와 이 로봇 사업, 자, 로봇 사업 등 미래 사업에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주가가 자, 사명 변경하고 이 세 배, 어, 무려 세 배 가까이 올랐어요. 자, 그러한 영향에 따라서 현재 이 포스코 디엑스는 코스닥 시가총액 무려 오 위, 자, 오 위까지 올라왔죠. 이 포스코 디엑스 바로 위에 있는 기업들이, 자, 코스닥에서 바로 위에 있는 기업들이 엘엔에프, 뭐 엘엔에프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이런 애들이에요. 자, 포스코 디엑스가 얼마나 영향력이 큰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할 수 있다고 소식이 돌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 포스코 디엑스가 이 코스피, 자, 코스피 이전 상장에 성공하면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에서도 시가총액, 자, 코스피에서도 시가총액 백 위 안에 드는 시가총액과 기술력을 가졌기 때문에 바로 이 코스피 이백, 자, 코스피 이백이라는 곳에 편입될 수가 있는데, 자, 그렇게 된다면 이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 자, 패시브 자금이 자동적으로 이 포스코 디엑스에 따라올 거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가 있어요. 실제로도 이 포스코 계열사인 포스코 퓨처엠 다들 아시죠? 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이 코스닥에서 코스피, 자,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 후에 일곱 배, 자, 일곱 배 넘게 올랐어요. 그리고 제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더 설명드리자면 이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는 매수 타점만 잘 잡는다면 진짜 좋은 우량주, 어, 진짜 좋은 우량주예요. 지금 포스코 디엑스 주식수가 일억 오천만 주, 자, 일억 오천만 주가 지금 주식수로 이제 상장되어 있는데 거래되어 있는 유동 주식수, 자, 유동되는 거래 주식수는 이 오천만 주에 불과해요. 삼분의 일만 거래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뜻이 뭐겠어요? 유동 주식이 적다는 건 마음만 먹으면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이 주가를 움직이기 쉽다는 거지만 이런 대형 주식들은 또 달라요. 시가총액이 이조가 넘어가는 주식이 유동 주식이 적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를 마음대로 위로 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없을 거고 바로 안정적인, 자, 안정적인 주식이 될 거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 이 최대 주주, 자, 최대 주주 지분도 육십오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죠. 뭐 중소기업들이 이 최대 주주 지분이 이렇게 높다면 언제 팔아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불안하겠지만 여긴 포스코, 자, 최대 주주가 포스코잖아요. 한 번에 그렇게 대량 매도하고 뒤통수 칠 확률은 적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만 봐도 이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는 충분히 투자하기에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건데, 혼자서 매매하시기에는 이 공매도, 자, 공매도의 힘이나 이 정보 부족으로 당연히 흔들릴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올 거예요. 만약에 이 뉴스, 자, 뉴스도 없이 하락한다면 무서워서 팔게 될 거고, 뉴스도 없이 오른다면 무작정 물타기 하다가 고점에 물리게 될 수도 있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도움드리려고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 자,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소통방, 자, 소통방 개설해 놓은 거니까 어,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이 소통, 자, 소통이라고 남겨주셔서 꼭 참여하시고요.